어, 오늘은 그 순결법에 관한 이야기인데, 하나님께서 이런 것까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신 것이 한편으로 신비롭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참 은혜롭기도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런 말씀을 주실 때 여자를 지켜주고 함부로 하지 말라는 말씀을 지켜주실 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에는 그래도 된다라는 생각과 생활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분명하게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우매한 백성, 이런 윤리도 없고 부족한 백성을 택하셨다는 거에 은혜를 받을 수 있고, 또 한 가지 우리가 되새길 것은 하나님은 정말 이걸 싫어하신다. 여자에게 함부로 하는 남자를 정말로 싫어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게 아주 몇 가지로 구분한 이야기인데, 아, 이럴 수가 있었던 시대였나 봐요. 어떤 남자가 여자를 만나 결혼을 해서 동침을 했는데 동침 이후에 이 여자가 미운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랑 이혼을 하고 싶어서 비방거리를 만들었다. 그 내용 중에 하나가 이 여자가 처녀가 아니었다. 나와 결혼하기 전에 이미 남자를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 하면서 동네방네 소문을 내면서 이 여자를 쫓아내려고 이혼하려고 했던 거죠. 그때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제 두 가지 상황이 있다는 거죠. 첫째는 이 처녀의 아버지가 어 장로, 성읍의 장로들에게 찾아가서 이 여자가 내 딸이 처녀였다는 것을 증거품을 내라. 그래서 여기에서 표현하는 것이 자리옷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당시엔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여자가 이제 첫날 밤을 지낼 때 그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그것을 이제 첫 번째 잠옷이죠. 이제 그거를 이제 흔적을 남긴 걸 보여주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처벌하냐? 요 녀석 거짓말한 남자를 때리고, <laughs> 성읍 사람들이 때리고 은 백세겔의 벌금을 받아서 마음고생한 장인에게, 그 여인의 아버지에게 주고, 이 여자랑은 절대 헤어지지 못하는 사이로 동네 사람들이 못 박아놔라. 그런데 실제로 이 남자가 말한 대로 이 여자가 결혼하기 전에 이미 남자를 아는 사람이었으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돌로 쳐 죽여라 그랬습니다. 이 여자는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를 속이고 창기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이 여자는 돌로 쳐 죽여라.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순결을 지키는 거에 대한 이야기가 나죠. 그리고 유부녀가 있는데 다른 사람의 아내 있는데 그 여자와 이제 이제 간음을 하고 동침을 하면 그것이 발각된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논리대로 한다면 누가 나쁜 사람이에요? 둘 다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둘 다 돌로 쳐 죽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약혼한 처녀가 있다. 근데 이 약혼한 처녀를 어떤 남자가 흠모해가지고 이 여자를 이제 강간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처벌을 해야 되느냐? 그럼 두 가지 경우가 있다. 이 여자가 성읍에서 강간을 당했냐, 들에서 강간을 당했냐, 이 두 가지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읍에서 강간을 당했을 때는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둘 다 쳐 죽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소리 지를 수 있지 않냐, 도와달라고. 옆에 사람들이 있는데 왜 소리 못 지르냐, 그 얘기 하신 거예요. 근데 들에서 강간을 한 사람을 잡으면 남자만 쳐 죽여라. 들에는 여자가 아무리 소리쳐도 도와줄 사람이 없으니까 이 여인은 무죄하다. 지금 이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처녀가 있는데, 뭐 약혼한 것도 아니고 그냥 처녀가 있는데 이 여자와 이제 간음을 하게 되면 그것이 발각되면 이 남자를 죽이면 이 여자만 불쌍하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얘기하기를, 그러면 이 남자는 그 여자의 부모에게 은 오십 세겔 결혼지참금을 주고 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서 절대로 헤어지지 못하게 동네 사람들이 박아놔라. 그냥 장난으로 그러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별로 아무 감동이 없죠? 제가 몇 가지 이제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생각이 있는데, 첫 번째, 악한 자는 누구인가? 여기 말씀에 계속 반복하는 게 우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그랬어요. 그 악한 자는 여기 이제 남자가 <laughs> 악한 자거든요. 여자는 악한 자처럼 나오지 않는데, 악한 자는 제가 이 말씀을 분석해 보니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자기 감정대로 사는 자.
그냥 감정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이 여자랑 간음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악한 사람은 자기 감정대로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악하지 않게 악을 제하는 것은 감정대로 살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순간 하나님은 감정대로 사는 사람들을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기분 좋으면 웃고 기분 안 좋으면 안 웃고 승질나면 승질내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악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악의 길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감정대로 사는 거. 두 번째, 욕보이는 거예요. 욕보이는 사람이 악한 사람인 거죠. 욕보인다는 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상처 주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고 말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고, 다른 사-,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 주는 사람, 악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싫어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솔직하지 못하게 사는 것 같은데 하나님은 감정대로 사는 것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감추고 살고 참고 살고 다르게 표현하고 살아가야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감정대로 다 하지 말고, 그러다가 보면 반드시 누군가에게 욕보이고 상처 주게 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작은 모임에서 대화를 나눠도 느끼는 감정대로 다 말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면 큰 상처 입습니다. 우리 기본적으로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악한 자인지 아니면 악을 제하려고 애쓰는 사람인지. 우리 마음에는 늘 악이 있거든요. 그걸 제거해야 돼요. 네. 마음 다 표현하고 그러다가 상처 주고 그런 나의 모습 우리 열심으로 주의 뜻인 줄로 믿고 제하며 살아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 약한 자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결혼을 했다가 남자와 남편과 동침을 하고 미움을 받고 쫓겨나는 여자, 그와 그의 부모, 지금은 피해자잖아요. 약한 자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약한 자는 자리 옷을 증거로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게, 증거가 없으면 죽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약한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이 여자는, 결혼한 여자는 남편을 백 퍼센트 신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백 퍼센트 신뢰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누구든 이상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잘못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우, 이 남자가 나랑 동침을 했는데 설마 말도 안 되죠. 이렇게까지 해서 결혼을 했는데 나를 미워할 수 있다고? 오늘 말씀에 동침했는데 미워할 수 있고, 미워하니까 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만들어가지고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동네에서 망신을 주고 나를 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약한 사람은 자기를 지키지 못한다면 누구든 신뢰하면 안 돼요. 어느 누구도요. 두 번째, 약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반드시 소리를 쳐야 된다는 거예요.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도와달라고. 그냥 혼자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서에서 예수님이 사셨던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유추할 수 있는데, 이 말씀에서 찾아보면 예수님이 막 병든 사람을 쫓아다니지는 않은 거예요. 어디 병든 사람 있나 찾아다니지 않는 거예요. 제일 많은 게 뭐냐면 병자들이 와서 얘기하죠. 도와달라고, 낫게 해달라고. 중풍병 걸린 친구들을 지붕을 뜯고 예수님에게로 왔잖아요. 예수님 좋아하셨거든요. 예수님은 좋아하세요. 혈루병 걸린 여인이 찾아와서 예수의 옷자락을 붙잡았잖아요. 예수님이 좋아하세요. 문둥병자들이 다가와서 소리 질렀어요. 유대의 율법에선 그러면 안 돼요. 예수님 좋아하시는 거예요. 소경 바디매오가 지나가는 예수님의 소리를 듣고 막 소리 지르니까 제자들은 조용하라고 막 외치는데 예수님은 걸음을 멈추고 돌아와서 무엇을 원하느냐고 물었잖아요. 예수님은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삶에 내가 약해서 악한 자나 강한 자에 의해서 눌리고 힘들고 내가 해결할 수 없으면 뭘 해야 되냐? 소리 질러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읍 안에 있잖아요. 우리 주님과 함께 계시잖아요. 그때 소리 질러야 된다는 거예요. 옆에 있는 사람에게 도와달라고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다고 나 일으켜 세워달라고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말 안 하면 오늘 말씀에 보면 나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 놓고 다른 사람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약한 사람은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옆에 있는 사람 절대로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말고 반드시 피할 길을 준비해 놓고, 그리고 힘들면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구해달라고 살려달라고 함께 해달라고 내 곁에 있어달라고 소리를 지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꼭 그러시기를 바래요. 우리가 언제든 약해질 수 있잖아요. 그때 소리치세요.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도와달라고 꼭 소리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이 세 번째 묵상이 저에게는 위로가 되고 큰 은혜가 되었는데, 이거 사실 집안의 문제고 남녀 사이의 문제 아닙니까? 이 가정의 문제예요. 그래서 결혼을 했는데 이 여자가 미워서 이 여자를 쫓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면 성읍의 장로들에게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저는 제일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이 여자가 얼마나 큰 상처를 입었겠어요? 그 은 백세겔을 그 여자의 아버지에게 벌금으로 주고, 이 여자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이 이 여자라면 어떡하겠어요? 무조건 헤어지지 말고 살라는 거예요. 하여튼 뭐 이게 해결책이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주의 음성은 가족의 문제잖아요. 작은 남녀의 문제잖아요. 이거 본인들이 해결 못한다는 거예요. 누가 해결해야 되느냐? 이 마을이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공동체가 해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맞아. 우리 집의 문제를 내가 해결하지 못해. 가정의 문제를 가족이 해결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여러분의 가정의 문제, 아버지가 잘한다고 어머니가 잘한다고 아내가 열심을 낸다고 남편이 열심을 낸다고 자녀가 어떻게 한다고, 아, 그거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좋은 마을에 살아야 돼요. 마을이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마을이 키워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에게 주신 것이 어디냐? 이 시대가 점점 문을 닫고 살잖아요. 인사 안 하고 살잖아요. 모르고 살잖아요. 사람 많은 도시에 살지만 너무 외롭게 살고 이 사람이 밥을 먹는지 안 먹는지 아픈지 안 아픈지 모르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 같은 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 가족의 문제 어떻게 해결하냐? 교회에 오면 해결되는 거예요. 여기서 해결되는 거예요. 자녀를 잘 양육하는 방법 뭐냐? 교회에다 맡겨야 돼요. 이 아이들을 어떻게든 교회 다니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아이를 데리고 이 학원 보내고 저 학원 보내고 이런 체험하고 저런 체험하고 그렇게 해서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러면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아이 데리고 이 선생님 찾아가고 이 상담사 찾아가고 이 의사 찾아가고 평생 그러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교회 데리고 오면 돼요. 교회에 있으면 커요. 교회에 있으면 부모가 해야 할 말을 선생님이 해주고 집사님이 해주고 장로님이 해주고 목사님이 해주면 그건 들어요. 부모 말은 안 들어도. 여기 있어야 돼요. 남편 교회 데리고 와야 돼요. 그러면 들려요. 좋은 이야기가 들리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너 바뀌어야 된다. 이거 세상 어디에서 듣냐고요. 바르게 사는 이야기를 술자석에서 들을 수 있겠어요? 바르게 사는 이야기를 동호회에서 들을 수 있겠어요? 그거 못 듣습니다. 교회 와야 되는 거예요. 교회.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의 문제 여러분이 해결 못합니다. 우리가 못하는 게 정상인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했어. 그러면 다행이에요. 그러나 원래는 못하는 거예요. 혹 어느 날 내 힘으로, 내 사랑으로, 내 말로, 내 정성으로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생겼을 때 너무 놀라지 말아요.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그때 손잡고 교회 같이 와요. 교회에서 생활해요. 그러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악하게 살지 말자. 약하다면 자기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그리고 가족의 문제는 가족이 다 해결할 수 없다. 교회에 맡기고 하나님께 맡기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